안녕하세요. 하승균의 사건 아카이브 두 번째 시간입니다. 하승균 서장님과 오늘도 함께 하겠습니다. 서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자, 오늘은 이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두 번째 아카이브를 여는 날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제 3차 사건과 4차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기로 했는데 먼저 사건에 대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범인이 3차 사건부터 이제 악랄하게 변합니다.
네.
범행이. 이제 여기서 빨간 옷 얘기가 많이 루머가 도는데 이 3차 사건은 수원의 모 백화점에 다니는 여성이 유일하게 빨간 옷을 입은 여자입니다.
네. 네. 아,
그래서 이 버스에 내려서 자기 집을 약 600여 미터 되는 자기 집으로 가는 도중에 실종이 돼요.
네.
실종이 돼가지고 이제 집에서 가족들이 딸이 안 오니까 계속 밤에 버스 정류장까지 나와서 헤매다가 그 다음날 이제 동네 사람과 함께 자기 집으로 오는 도중 길을 모두 이제 수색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논에 심었던 깨를 베가지고 수확을 한 다음에 언덕 위에 쌓아놨는데 그 밑에서 빨간 옷이 발견되기 때문에 그 주민들이 그 깨딸을 드러내 보니까 거기서 사체로 발견됩니다.
네. 네. 아, 네.
내가 이때부터 정식으로 수사본부가 확대 개편되면서 참여하게 되죠.
네. 자, 이 3차 사건부터 본격적으로.
네. 예, 1차, 2차 때는 그저 간접적으로 그 격려 내지는 공조 차원에서 수원에서 나갔었지만은 이때는 3차 사건이 발생하면서 언론에 크게 부각이 되고 또 여론도 증대가 되고 그동안에 1, 2차 사건을 수사했던 화성에서 그 진전이 없어요.
네. 네.
그 당시 경찰국이지. 경찰국 형사과장이 직접 나가서 수사본부장이 됩니다.
네.
내가 화성수사본부의 차출에 대해서 수사요원으로 편입이 돼요. 그래서 그 시신도 같이 가 보고 또 시신 수습도 돕고 그러면서 그 피해자 유류품 등 이렇게 그렇죠.
네. 직접 다 확인을 하시는 거군요. 네. 자, 3차 사건 때부터 이제 투입이 되셨는데, 그럼 이 화성 사건에서 서장님께서 직접 수습했던 이 희생자의 시신은 몇 구나 되시나요?
6곳 정도 되는데 여기에 포함 안 된 살인 사건이 또 하나 있는데 그 사건까지 해서 6사람의 시신을 수습을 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.
네. 네. 참 저는 이제 어떤 심정일지 도무지 이제 상상이 안 가는데, 이 사체를 수습할 때 서장님의 심정은 어떠셨나요?
전에도 이런 그 비슷한 사건 많이 수사를 해보면서 시신을 많이 보았어요. 아까 얘기했던 1, 2차 사건에는 뭐 여러 번 이미 경험을 했기 때문에. 그러나 3차 이 모양 사건의 경우는 눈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그 극치의 흉악성을 드러낸 사건이다. 결박을 하고 재갈을 물리고 그 시신을 훼손을 하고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로 그런 사건을 보고 수사를 참여하게 되는 형사들은 다 분노하게 되죠. 그런 때는.
처음에는 이제 범인이 금방 잡힐 것 같아서 올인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이 화성 사건에 투입된 이후에 어떤 식으로 근무를 하셨나요?
1, 2차 사건은 화성경찰서 자체수사본부에서 운영을 했고 3차 때부터 사안이 중대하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언론도 크게 부각이 되고 또 주민들도 상당히 공포를 느끼고 해서 그 수사 요원들이 이제 확대 개편이 되죠.
네.
나 같은 경우 수원에서 그리 직접 화성수사본부에 차출되면서 내 팀을 10명으로 인원을 구성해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분야별로 계획적이고 치밀하게 운영됐다고 봐요. 3차부터.
네. 자, 그러면 이제 올인을 하셨을 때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수사를 진행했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서장님의 뭔가 사비를 털었다 또 이런 이야기도 있었거든요.
형사들이 우선 먹어야 되잖아요.
그렇죠.
솔직히 얘기해서 그 수사비도 넉넉지 않았어요. 그러면 그 형사들 뛰게 하려면은 짜장면, 거의 매일 짜장면 같은 경우는 호화스러운 음식이지 당시에.
아, 그렇군요.
예.
네.
뭐 빵 같은 거 이렇게 우유에서 이렇게 임시 때우기도 하고 수사비가 넉넉지 않아서 자기 주머니 털어서 먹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.
잠복도 하셨다 들었는데 이 잠복 같은 경우에는 제일 길게 한 시간은 어느 정도 될까요?
잠복이라고 하면은 특정한 잠복 대상이 있어야 되고 그만큼 용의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개념의 잠복이 아니고 예방적 잠복. 다시 말해서 그렇지.
다시 또 사건이 안 나오게끔. 네.
그때는 큰 인원이 동원되지 않았지만은 아, 이 정도 이 길목이라면은 범인이 잠복했다가 지나가는 여자를 대상으로 범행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지역을 우리가 미리 좀 챙겨서 그러니까 낮에 미리 가서 준비를 해놓고 그런 부분은 미리 그 해지기 전에 앉아서 훨씬 고생을 많이 했지. 그 여름철 같은 데는 목이 꽤나 뜯깁니다.
자, 그러면은 이제 이 4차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볼게요.
4차 사건이 사실 아까 3차라고 얘기했던 이 모양이 그 사건이 4차입니다.
네.
이걸 설명을 하자면은 3차 사건은 12월 12일 날 발생을 해가지고 그 이듬해 4월 23일 날 그 시신이 땅속에 매장되어 있는 것에 논 주인이 논갈이하다가 발견한 거야.
그 날짜를 따져보니까 실종 신고된 날짜가 그 3차로 분류했던 이 모양 사건보다 앞서는 거야. 이 권여인, 이 피해자가 3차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근데 이 3차와 4차에서부터 범인이 눈으로 또는 입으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하게 범행을 했다, 성격을 드러냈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
1차와 2차는 손으로 목을 졸라서 살해했고요. 그리고 이 3차부터 마지막 10차까지는 모두 속옷이나 목도리, 피해자의 의류품을 활용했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이것 자체가 2차까지 살해를 한 이후에 3차부터 범인 자체가 뭔가 수법이 늘고 그리고 이 범행, 살인 자체를 즐기게 된 건 아닌지 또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.
얘기를 잘했어요. 1차, 2차는 단순히 그냥 목을 졸라서 살해하고 그 현장에다가 피해자를 유기하고 그냥 갔는데 3차서부터 이제 악랄하게 결박과 피해자의 유리품, 양말, 뭐 옷가지를 찢어서 목을 졸른다든가 재갈을 물린다든가 범인의 그 포악성이 드러나게 된 배경은 3차와 4차 사건 사이에 유일한 생존 여인이 있었어요.
생존자.
그분이 현재 생존해 있기 때문에 자세한 얘기는 않겠어요. 그 수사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이런 내용이었는데, 즉 이 모양 사건 나기 열흘 전에 이 모양이 납치된 바로 그 근처에서 이 같은 시간대에 범인에게 유기돼 가지고 이끌려서 약 200m 정도 논두렁에 끌려가서 거기서 성폭행을 당합니다. 그 범인이 돈 가지고 있지 않냐 그러니까 당신이 나 잡아온데 거기다가 내 가방을 떨어뜨렸는데 그 가방 속에 책 속에 10만 원짜리 수표가 하나 있었다.
네.
그러니까 이 범인이 꼼짝 말고 있어라 나올 때까지. 이분이 착하게도 그냥 설마 죽일까 하고서 그냥 있었던 거야. 그러니까 범인이 그렇지 묶인 채 도망갈 수 없어 당시에.
도망가지 않고. 예.
거들로 머리도 씌웠고 가방을 찾으러 갔다가 조금 있다 와서 욕설과 함께 화를 내면서 가방이 없더라. 욕설을 보니까 겁을 먹고 이 피해자가 틀림없이 있다 그 자리에 못 찾았을 것 같은데 이 범인이 다시 그 돈에 욕심이 났든지 얻기만 없어 보라. 내가 와서 죽여버리겠다. 그리고 그 찾으러 간 거야. 그 틈을 이용해서 이번에는 이 부인이 일어서 가지고 마침 손목을 헐겁게 묶었던 모양이에요. 그 먼 곳에 불빛이 보이니까 불빛만 향해서 뛴 거야. 그 죽기 살기로. 이 범인은 가방 찾으러, 이 피해자는 그 불빛을 향해서 뛰다 보니까 서로 멀어지는 거야. 물론 이 부인이 도망가는 발자국수를 들었을 수도 있지만은 범인이 어쨌든 이 부인이 이렇게 해서 살아납니다.
거기서 이제
살아났어요. 그래서 그 후로부터 이 범인이 악랄하게 수법이 변해. 그래서 우리 판단은 그 사건으로 인해서 피의자를 놓쳤어요. 그러니까 아, 다음에는 이런 실수를 안 해야 되겠다 해서 그 다음에 3차, 4차 그 이후로 계속 상대 피해자를 납치하자마자 양말을 벗겨서 입에 재갈을 물리고 한쪽으로 또 손목을 묶고 꼼짝 못하게 하고 머리까지 씌우고 완전 제압을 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성폭행을 하고 사체에 손상을 가하는 이런 악랄한 수법으로 변한 거 아니냐. 이게 내 생각입니다.
그 말 자체가 이제 2차까지는 손으로 했는데 그 생존자가 나옴으로써 뭔가 확실하게.
도망갔으니 화가 났어. 아, 앞으로는 이런 실수를 안 해야 되겠다. 앞으로 꼼짝 못하게 우선 손발부터 묶고 재갈을 물리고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해야 되겠다. 죽여버려야 되겠다. 이런 식. 어차피 그 이전에도 이미 죽였지만은
자, 그리고 이제 그 이후부터 확실히 이제 사체에 대한 조금 분노를 표현하는 것 같은데 이 4차 사건은 특히 우산으로 신체 특정 부위를 또 난행한 흔적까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.
피해자의 중요한 부분을 우산으로 이렇게 상처를 입히는 등 참 눈으로 볼 수 없을 정도로 악랄한 수법을 사용했죠.
아, 정말 너무 화가 나는 일인데요. 아, 근데 이런 사건 이후에 사건들이 벌어지면서 당시에 이 경찰의 투입 인력이 정말 많아졌고 수사도 정말 강화가 됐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행은 계속됐죠.
참 부끄러운 현실이었어요. 그 범위가 6번째 사건까지는 그 중심부에서 직선거리로 6km 이내에서 6번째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, 그러니까 5차 사건 때부터는 예방경찰력을 엄청 확보를 합니다. 전 의경들 2개 중대씩, 1개 중대가 한 170, 80명 된다면은 약 360여 명씩을 2인 1조로 우범 지역이라든가 범인이 출몰할 수 있다고 예상되는 지점, 그래서 멀게는 한 100여 미터 2인 1조로 완벽하게 버스의 길에서 내려서 집으로 가는 방향의 자연부락, 이걸 다 봉쇄를 내고 예방을 했었어요. 5차서부터. 6차 때 지금까지 경찰이 예상했던 지역을, 즉 그 일본 국도를 중심으로 해서 좌측, 그 지금까지 우측으로만 전부 사건이 발생했는데 좌측의 도로 반대편으로 그 진안리라고 했죠. 진안리. 이 용의자가 거주했다는데 진안리.
그쪽에서 난 거예요. 그걸 경찰력이 없었다고 봐야죠, 거기야.
뭐 5차와 이제 6차 사건 이야기는 이 다음 편에 또 자세하게 다뤄볼 건데, 우선 경찰 투입 인력이 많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범인이 다른 곳을 이용해서 또 범행을 저질렀다, 이 말씀이신 거죠. 이 영화에서도 하도 사건이 안 풀리니까 이제 무당집을 찾아가는 장면이 있거든요. 근데 실제로도 이제 경찰들이 무당집에 간 것이 사실인가요?
지난 87년 1월 화성 연쇄살인 5차 사건이 일어나면서 용의선상에 오른 김 씨는 지난 91년 수사본부의 본격적인 조사를 받았으나 무혐의 처리돼서 지난해 용의선상에서 제외됐습니다. 그러나 김 씨는 지난 6월 또다시 용의자로 부각돼 서대문서의 조사를 받게 됩니다. 꿈에서 신의 계시로 화성사건 범인의 이름을 보았다는 한 점령술사의 제보 때문이었습니다. 서대문서는 지난달 12일 김 씨의 자백을 받아내 수사 결과를 발표하는 등 요란을 떨었으나 증거물을 찾지 못해 김 씨를 풀어줬습니다. 김 씨를 범인으로 몰고 간 서대문서는 자백을 받아내기 위해 김 씨를 임의 동행 형식으로 세 차례나 연행하는 등 강압 수사를 계속했습니다.
부인하지 않습니다.
네.
이 살인 사건을 수사하는 전담 외군 형사가 있고 그 사람들은 무당하고 관련이 없어요.
예.
관심도 없고. 근데 이제 그 수사본부를 지원하는 형사부서 아닌 다른 부서 직원들이 와서 도와주겠다고 하면서 이것저것 탐문하다가 실제로 어느 무당을 만납니다.
아,
그 형사가.
직접 찾아간 건가요?
난 그렇게 봐요. 그러니까 무당 얘기가 그 수사본부의 희자가 되는 거지.
네.
과학수사도 아닌 그런 허튼 소문에 집중을 하지 않았어요. 그 수사 지원팀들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오직 답답하면 저 사람들이 와서 저런 생각을 하고 도와줄까. 근데 실제로 무당을 찾아가서 그 무당이 하는 얘기가 저 어디 어디 저 고개를 넘어가면은 거기에 초가집이 하나 있는데 초가 지붕 처마 끝에 이렇게 양철로 길게 한 거 그런 집이 있다. 그 집에 가보면 아마 한쪽 손가락이 없는 사람이 있다. 한번 그런 사람이 범인일 수도 있으니 가봐라. 이건 어떻게 우리가 판단했느냐. 그 무당이 돌아다니다 그런 집을 본 거야. 그 집에서 그런 사람이 나오니까 그걸 경찰관한테 이제 제보를 한 거야. 마치 자기가 신통한 염력이 있는 것이냐. 그런 식도 있고 또 그뿐이 아니고 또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. 예를 들자면 허수아비 같은 거 이렇게 그 사건 현장 같은 데도 이렇게 해놓고 이제 하도 답답하니까 수사 전문 요원들이 그건 한 건 아니고 수사본부를 지원하는 사람들이 답답하니까 무속행위를 하는 경우가 있었다든가 이런 것도 있긴 있었어요.
아, 그러면 일단 이 말 자체가 정말 답답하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잡고 싶은 마음이었던 것 같고, 그러면 그 또 허수아비에 글귀가 써져 있지 않았나요?
나는 못 봤는데 나중에 어떤 기자가 이 얘기를 하기 때문에 아, 그런 게 있었구나.
네.
우리는 믿질 않으니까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.
네. 사실 그 사진은 제가 봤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 근데 이제 너는 자수하지 않으면 사지가 네, 뭐 찢어질 것이다, 뭐 이런.
아, 나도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. 근데 그뿐만 아니고 범인을 유인하기 위해서 여자 경찰관들을 동원해가지고 사복을 입혀서 수원 시내에서 과거의 피해자들을 이 범인이 수원 시내에서부터 버스를 타고 미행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에 사복을 입혀가지고 그렇지 15명을 동원해서 수원에서 버스를 탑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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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. 여경들을.
어떤 때는 빨간 옷도 입히게 하고 핸드백을 이렇게 걸게 뭐 하고 좀 허름하게 하고 그리고서 버스를 타고 사건이 자주 발생했던 그 부분 버스 정류장에 내려요.
네.
내리게 해서 자기 자연부락으로 집으로 가게끔.
네.
근데 그러다가 진짜 범인 만나서 피해를 당하면 큰일 나잖아.
그렇죠.
그래서 미리 낮에 A 형사는 어디에서 내려서 어느 길로 어디까지 가거라.
네.
이렇게 미리 정해놔요.
경로를 다 정해놓고. 네.
그렇지. 혹시 그래도 안전책이 아니기 때문에 그 여경 목에다가 뭐 호루라기라든가 만일을 위해서 불 수 있도록 그런 조치도 했지만은 그러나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 A 형사가 가는 길목 중간에 낮에 형사가 잠복을 해요.
네. 아.
낮에부터, 그 미리 초저녁부터 만약에 형사가 그 길로 예정된 길로 가다가 범인에게 피해를 당하면 큰일 나지 않아.
네.
그러니까 미리 잠복을 해서 혹시나 해서 수원 시내에서부터 이 피해자들을 미행해가지고 거기까지 이르러서 범행을 하지 않느냐 이런 데 착안해서 한 달씩 그렇게 해봤다고.
매일 하신 건가요?
그러면서.
아. 근데 이제 그렇게 한 달 동안 했는데 범인은 단 한 번도.
그러니까 결론은 범인은 미행하지 않고 예상되는 지점에 혹시 이 길로 버스에서 내려서 자연부락을 물론 누구나 가니까 옛날에는.
네. 네.
그런데 범인이 미리 잠복해 있다가 지나가는 여자를 이렇게 상대로 하는데 이 범인 입장에서는 거의 매일 나가는 거야. 그렇게 하다가 어디 한 지역에 잠복해 있다가 여자가 안 보이면은 그냥 허탕 치는 거지. 그럼 집에 들어가겠지. 그러니까 그 범인은 늘 잠복했다고 보여요. 어딘가가. 원체 광활하고 개괄 지역이기 때문에 낮에부터 미리 먼 곳에서 경찰관들이라든가 누가 혹시 저 어디 저 외딴 데로 가는 사람 있나 미리 파악해서 그 사람 동정을 파악하고 있지 아니하는 한 범인은 언제든지 자유로울 수가 있어.
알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지금 이야기를 나누다가 영화 이야기가 좀 나와서 그런데 우선 자료화면 짧게 보겠습니다.
서장님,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영화 살인의 추억이 개봉된 것이 2003년입니다.
네.
혹시 이 영화를 직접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
봤죠. 봤는데 보기 전에 이 영화가 아주 굉장히 호평을 받고 인기를 끌고 있다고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, 난 영화 그 자체는 영화일 뿐일 것이고 나는 실제 사건을 전부 보고 익혔기 때문에 영화에 대한 관심이 없었어요. 그런데 이걸 보게 된 경위는 2003년도에 영화가 개봉돼 가지고 아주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다고 할 즈음에 양평 그 자동차 극장이 있어요, 하나. 그래서 자동차 극장에서 그걸 상영하더라고. 이제 포스터가 붙여 있고, 보통 양평경찰서 그 일가족 몰살 사건을 수사하면서 형사들을 다 각 업무를 주어서 내보내고 이제 밤 11시에는 다시 수사본부에 모여서 그날 수사한 것을 보고받고 내일 할 것을 미리 계획을 세우거든. 자동차 극장을 가서 보니까 그 공교롭게 그 9차 사건, 여중생 사건 시체가 나오는 거야. 근데 영화 일부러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그 시체, 묶은 시체가 그대로 그 화면에 뜨는 거야. 손발을 함께 뒤로 묶어가지고 다리를 뒤로 제끼고 손도 뒤로 해가지고 함께 묶어가지고 그 사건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. 그 시신을 직접 봤지만 현장에서 그동안에 나도 이제 도경 어디 다른 데로 보직을 옮겨서 두루두루 돌아다니다가 다시 도경 강력계장 왔다가 그 사이에 좀 화성 사건을 소홀히 했던 거야. 물론 이쪽에 너무 많이 사건이 나다 보니까 그쪽에 좀 시간도 오래되고 그래서 바로 뭐 수사할 자료도 많지 않고 그러니까 그 사건을 보고 그 피해자 시신을 그 화면에서 보고 그렇지.
영화로 보고. 네.
너무 놀래고 나뿐이 아니라 형사들이 참 그 모든 살인사건 시체들을 보고 분노하고 그 말할 수 없었어요. 나 같은 경우도 그야말로 아, 이 범인은 절대로 잡아야 되겠다. 내가 형사냐. 이런 걸 못 잡고 사건이 계속 난단 말이야. 내가 형사 맞냐. 내가 이렇게 무능하냐. 자격지심이라든가 이거 자책도 많이 하고. 근데 그 사건을 그 시체를 보고 나서 다시 해야 되겠다. 다시 뜻을 세우고 각오를 다졌던 기억이 나요. 그때 그 영화를 본 거야.
자, 일단 영화를 보면서 그 피해자 이제 뭐 사체에 대한 그런 장면을 보고 또 굉장히 놀랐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, 제가 만약 서장님이었다면 정말 눈 뜨고 못 봤을 것 같아요.
내가 놀랐다고 이제 얘기하지만은 그 시신을 보고 놀랐다는 게 아니라, 아, 그때 처음 시체 현장에서 시신을 보고 그때 그 쌓았던 감정, 참 울기도 울어요, 울어. 아, 이럴 수가 있나. 이런 놈을 못 잡고 이럴 수가 있나. 이렇게.
지금 그거를 자동차 극장에서
그래, 그런 느낌을 다시 봤다.
다시.
이런 얘기죠.
그럼 이제 서장님에게 영화 자체가 또 하나의 뭔가 동기부여?
네, 동기부여라면 동기부여죠.
알겠습니다. 영화를 우선 보셨다고 하니까 이 극 중에서 실제 형사인 서장님을 연기한 배우 송강호 씨의 그 박두만 형사는 실제로 서장님과 얼마나 닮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?
박두만 형사로서의 배우로서 참 충실했고 참 연기력도 뛰어나고 그랬지만은 그 한마디 꼭 여기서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.
네.
박두만 형사가 고약한 짓을 했어. 보면 족적을 스스로 만들어가지고 그걸 범인이 것으로 이렇게 증거 조작을 하는 부분, 내가 굉장히 화가 났어요.
네. 네.
적어도 그걸 보는 일반 청취자들은 오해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해요. 그 영화니까 저렇겠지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형사들이 저렇게 증거 조작도 하는구나. 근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화성살인 사건의 범인이라고 하면은 사형을 면치 못합니다. 구형이나 언도에서. 그러면 우리 형사소송법상 그 정신은 중형에 처할 수 있는 범죄는 그만큼 엄격한 증명이 필요해요.
네.
근데 이 박두만 형사가 증거 조작을 해서 이렇게 했어. 그러면 비록 영화지만 그 사람 100% 사형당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. 사형, 구형 선고를.
네.
그래서 저건 아닌데.
자, 실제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것은 뭐 증거를 만들다던가 이런 거는 이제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를 확실하게 네, 짚어주시는 것 같고요. 최근에 이제 화성 사건 용의자를 DNA로 특정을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국이 지금 들썩이고 있는데 이 당시의 수사 기법과 현재의 수사 기법을 조금 비교해 보자면 어떤 차이점이 좀 있을까요?
아주 간단히 표현하자면 그때 수사 환경은 아날로그 수사다.
네. 아날로그. 네.
지금은 디지털이라면은 그 당시에는 CCTV도 없었고 전화도 없었고 연락수단도 그 화성사건 전 과정의 후반기에나 삐삐가 나왔어서 삐삐도 그 전화 삐삐도 없었어.
네. 아, 네.
그러니까 그런 가운데 또 그 당시에 과학수사라고는 혈액 감정하는 정도가 유일했고 유전자 수사, 즉 DNA 수사란 말 용어 자체가 없었어요. 용어 자체가.
알겠습니다. 자, 오늘 하승균의 사건 아카이브, 자, 두 번째 시간으로 이 3차 사건과 4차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자세하게 들어봤고요. 이제 다음 시간에는 화성 연쇄살인 사건 5차 사건과 6차 사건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 역시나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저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서장님 오늘도 감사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6차 사건은 87년 5월 2일 박모 여인이었는데 유독히 눈에 띄고 차마 눈 뜨고 보지 못할.
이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의 성격은 어떻다고 할 수 있을까요?